이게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데 일단 선을 좀 그어볼게. 마음에 드는 데다가 이렇게 요렇게 그린 사람은 많을 거야. 근데 그 다음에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일단 반지름의 길이 구하라고 하니까 반지름의 길이를 다 R이라고 해주고 여기 가로의 길이는 4R이 되겠지? 요 길이. 이제 뭐 할 거냐면 넓이를 구할 거다. 요 커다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데 일단 세 변의 길이를 이용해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자. 밑변의 길이는 알지만 높이를 모르잖아. 요렇게 수직으로 내려준 다음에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하기 위해서 여기를 A라고 하고 요쪽을 8-A라고 해. 그러면 여기도 직각삼각형이고 오른쪽에 있는 요것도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하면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이 이거 제곱이고 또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도 이거 제곱이지. 따라서 5의 제곱 빼기 a 제곱이랑 7의 제곱 빼기 8-a의 제곱이랑 같다라고 하면 a의 값이 구해질 거야. A를 구하고 나면 이제 여기 길이를 알고 있으니까 높이를 구할 수가 있겠지. 그러면 삼각형 ABC의 넓이가 구해질 거야. 자, 그 다음에 뭘 할 거냐면 우리가 아까 선을 그어놨잖아. 이 선을 그어놓은 것을 이용해서 여러 개의 부분으로 쪼개서 넓이를 구할 건데 얘를 어떻게 쪼개면 좋을까 봐봐. 요 삼각형이랑 얘가 밑변이 5고 높이가 반지름이기 때문에 넓이를 식으로 세울 수 있지. 또 오른쪽에도 요 넓이도 식으로 세울 수 있지. 그리고 요거 사다리꼴의 넓이. 이거를 삼각형이랑 이렇게 나눠서 하는 것보다는 한꺼번에 하는 게 나을 거야. 왜냐면 요 길이를 또 식으로 나타내려고 하면 골치 아프니까 지금 밑변의 길이 8이고 여기 윗변의 길이가 4R이기 때문에 사다리꼴의 넓이로 한꺼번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가운데 부분의 넓이. 이거 밑변은 아는데 높이를 어떻게 알죠? 여기 높이 어떻게 구하냐면 아까 여기 삼각형의 높이 구했잖아. 여기 높이를 구했으니까 여기에서 반지름 R만큼을 빼주면 되겠지. 그렇게 해서 요 노란 넓이, 보라색 넓이, 빨간색 넓이, 초록색 넓이를 다 더해서 아까 구한 삼각형의 넓이랑 똑같다 라고 하면 반지름 R이 구해져.